호, 호, 호. Merry Christmas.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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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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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Merry Merry Christmas. 호, 호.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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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음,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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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아니 뭐해 하는 거 보니까 예준이 형인데? 다들 Merry Christmas. 이거 내 본 계정이구나. 나 이거 다른 계정인 줄 알았어. 다른 계정으로 잘못 썼다고요? 예준이 형 생일 축하드립니다. 예준 Happy birthday 예준. 현아 안녕. 오랜만이야. 잘 지내? 릴스 찍는 거 잘 봤어. 엄청 잘하더라 역시. 나 이거 본 계정으로 여러분들 잘못 키웠습니다. <laughs> 형 어쩌다. Danger I agree. 저 그 본 계정으로 잘못 켜서. 다들 Merry Christmas. Bye bye. 다들 조심히 Merry Christmas입니다. Merry Christmas. 안 하고 다들 막차 타고 조심히. 어, 일부러 본 계정으로 킨 줄 알았어. 크리스마스 약간 느낌으로. 저는 그렇게 대범한 사람이 아닙니다. 헐 크리스마스 챌린지 진짜 너무 고마워요. 아, 방금 봤는데 약간 추억이 돋았어. 너무 감사했어. 오늘 뭐 하세요? 집에 가는데요? <laughs> 저는 지금 동창회 망년회를 막 마치고, 동창회 망년회라고 하기에는 저 포함해서 네 명밖에 없었지만 다 끝나고 집에 가고 있습니다. 술 한잔 하지 않았습니다. 술집이었는데 술 한잔 안 했어요. 저는. 저는 정확히 뭘 먹었는지 말씀드릴게요. 나가사키 짬뽕탕, 우삼겹 숙주볶음 이렇게 먹었습니다. 저 콜라도 안 마셨습니다. 헐 크리스마스, 헐 크리스마스. 어, 어. 본계정은 제가 절대 안 해요. 보는 사람 예준이 형이랑 막 아는 댄서들 막 인사하는 거 봤죠? 너무 부끄러워요. 그리고 이 시간에 본계정을 하면 약간 민폐스. 크리스마스 날인데 뭐 하냐고요. 무서워요. 너무 공격적이세요. 죄송해요. <laughs> 저 스케줄 있습니다.
가볍게 릴스 찍고 여, 연습하고 친구들 만나 모르겠어요. 뭐 정확히 정해진 그게 없어서 크리스마스인데 사람 너무 많으니까 집에 바로 올까 생각 중이고요. 저는 어머니, 아버지 아니면 조카랑 같이 함께 있는 게 더 좋아요. 나가사키 짬뽕 다 맛있겠죠? 그쵸? 같이 한 잔? 너무 이뻐요. 집에 심하게 이쁜데 집에 가기 아깝네요. 하지만 집에 갑니다. 저는 집에 가는 거를 혹시나 뭐 믿지 않으시는 분은 없겠지만 제가 삼보수산 왔을 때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지금 관악 쪽이거든요. 십오 분 남았습니다. 집에 가야죠. 헐크리스마스 저 술도 안 마시고. 가요대전 나가요? 가요대전 안 나갑니다. 저는 제의가 많이 들어왔지만 이번 연도는 좀 쉬려고 합니다. 다른 거 안무 짜느라 너무 바빴어요. 그래서 막 댄서할 그 시간이 없습니다. 크리스마스 때 일하러 가요? 아이고 어떡해. 크리스마스 때 일하면 뭔가 수당이 더 붙나요? Enjoy holiday Hulk. Thank you. Enjoy, no enjoy. Just practice and reels, shorts and home sweet home. My mother and father and my 조카 together. 집에 가고 있습니다. Thank you, work it out. Thank you. 조카들 너무 귀여워요, 진짜로. 귀엽긴 하더라고요. 귀엽긴 했어, 애기들이. 쌍둥이라. Thank you. Merry Christmas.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가요대전 기대하셨나요? 죄송합니다. 좀 쉬었습니다. 허허허허. 안무 짤 시간도 없어. 아, 맞다. 러시아 가서 연습할 시간도 안 맞았어요. 그리고 연습 시간이랑 산타 할아버지가요? 산타는 없습니다. <laughs> 겁나 티인적인 발언. Always drive safety. Always. Always. 계속 궁금했던 건데 혹시 춤 틀린 적 있어요? 많습니다. 엄청 많아요. 사소하게 틀리거나.
수업 때 틀리거나 공연 때 틀린 적은 없는 것 같은데 사소하게 틀린 적은 좀 있죠. 카페 일이라 수당은 아니고 케이크 받아요. <laughs> 그 케이크 뭐 남자친구나 여자친구나 있으시면 같이 드시거나 혹은 없다 그래도 괜찮아요. 혼자 다 먹을 수 있잖아요. 너무 좋은 거죠? 저는 그래서 혼자가 좋아요. 뭐 먹을 때. 지금도 늘 혼자지만 또 이렇게 말하면 헐벤트스가 있잖아요 이런 거 하겠죠. 그런 거 말고 집에 있을 때 를 얘기하는 겁니다. 동심 파괴예요 제가? 죄송합니다. 근데 산타는 여러분들 없어요. 조카 애들한테 전 말해줄 거예요. 아린이, 이연아, 산타는 없어 이 세상에. 그거 다 엄마 아빠가 힘들게 번 돈으로 몰래 너희에게 선물을 주시는 거란다. 하지만 모르는 척하렴. 하하하. 틀려도 안 보일 것 같네요. 제 눈에는 보여요. 하지만 댄서들 눈에는. 쌤 오늘 너무 이쁘세요. 제가 이쁜가요? 감사합니다. 프리티인가요? 프리티? 프리티. 어떻게 하셨지? 어떤 걸? 산타요? 저는 집에 있을 때 말하는 겁니다. 나쁜 삼촌. 왜요? 우리 아기들의, 우리 이연이랑 아린이에게 현실을 알려주는 겁니다. 현실. 얘들아 울어도 돼. 사실 산타는 없거든. 와우. 우리 형이 막 울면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 안 주신다 이러면 내가 산타 할아버지 없어. 산타 할아버지 우리 형이야. 형, 아빠야. 아빠가 산타 할아버지 역할하는 거임.
통행료 천구백 원이 결제되었습니다.
하하하하. 이러면 안 되겠죠?
총 사용 금액은 천구백 원입니다.
인정띠 혼자 먹는 게 제일 맛있어. 인정 맞죠? 어, 혼자 있어야 돼 사람은. 이라고 하면서 눈물을 흘립니다. 엄마 아빠랑 있으니까 괜찮아요. 전 루, 루돌프는 있어요. 몰랐죠? 헉, 우와 진짜요? 루돌프가 있었대요 여러분들. 헉, 되게 신기하네. 산타 할아버지는 있어요? 좋네요. 빠르게 배달하시네요. 거의 배달팁 엄청 많이 받으셔야겠네. 음속으로 다니시면. 그쵸? 산타 마음속에 있어요? 그럼 됐죠. 마음속에 있는 거면 인정입니다. 하지만 저희 집에는 없습니다. 산타는. 오래전에 그만두셨습니다. 딜리버리를 그만두셨어요. 헐꾸란 산타가 <laughs> 제가 산타인가요? 제가 뭐 드릴까요? 뭐, 뭐 해드릴까요? 뭐 선물 뭐 드릴까요? 크리스마스니까 뭐 선물이라도 어떻게 뭐 톡방에 보내야 되나? 크리스마스 선물 받고 싶어요?
단콘 열어주세요. 저, 제... <laughs> 죄송합니다. 저는 이 년 전에 제가 아닙니다. 존재가 선물이죠. 감사. 어이구, 고맙네요. 저희 산타 할아버지는 조기 퇴근이 아니라 애초에 없습니다. 저 어릴 때도 안 믿었어요, 산타 할아버지. <laughs> No 산타. 그리고 왜 꼭 할아버지인가요? 산타 할아버지, 산타 할머니나 뭐 산타 아주머니, 산타 아저씨, 산타 오빠, 산타 누나 이런 건 없나요? 산타 형. 이게 뭐야? <laughs> No, 이거 노, 눈 오는 거야? 뭐야? 입담이 진짜 좋은 듯. 약간 방, 약간 뭔가 이렇게 평론, 약간 저에 대한 약간 지금 관찰을 하시는 중이십니까? 제가 어떻게 잘 보여야 될 것 같은데 어떻게 하죠? 쌤의 건강이 저희의 선물입니다. 그러면 이미 저는 선물을 드렸습니다. 저 건강 엄청 건강해요. 완전 스테박스. 보고 싶습니다. 아주 얼른 보고 올까요? 이번 연도는 못 보나요? 마지막인가요, 저희? 너무 아쉬운데. 라방이 선물이라고요? 아까 진짜 본 계정으로 켜서 진짜 깜짝 놀랐네. 아, 산타 쿠팡으로 선물 배송해준대요? 인정이죠. 쿠팡이 더 산타예요, 저희에게. 이지 클릭인가? 그거 뭐야, 클릭 한 번으로 간편 구매. 너무 좋아, 쿠팡 진짜. 막 뭐 인증하고 막 지문인식 이런 거 안 하고 그냥 바로 클릭 한 번에 바로 결제해서 내일 오는 게 진짜 레전드. 선물 받고 싶다고 하면 주시나요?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저희 안고독방에 한번 라방이 끝난 이후 크리스마스 선물을 한번 선착순으로 한번 Let's get it이나 할까요? 큰 거는 뭐, 제가 못 드리고, 큰 거는 이제 여러분들 다 드리기엔 또 이제 너무 형평성에 어긋나고 저의 벌이에 힘이 될 수가, 나 삼각김밥만 먹어야 될 수 있으니. 산타 오빠 좋아. 그러니까 산타 할아버지도 엄청 빨리 그거 봤어요. 그거 어떤 수학 잘하시는 분이 나와서 말하는 거. 선물 거의 레이저 수준. 저, 저 빛나는 피지컬 아닙니다, 진짜 여러분들. 저 춤출 때 제 배 많이 보이시죠? 저는 그런 피지컬밖에 안 됩니다. 저도 하울이 같은 조각 같은 피지컬을 갖고 싶습니다. 그러면 뭐, 당장 먹는 것부터 줄여야 되는데 그게 또 안 됩니다. 허허허허허. 호호호호호. 본계 라방이 진짜 좋은데 진짜.
많은 분들이 절 보고 계세요. 아까도 진짜 깜짝 놀랐어. 나는 갑자기 예준이 형 들어오고 막 Dancer 동생들 막 갑자기 많이 들어와서 다 보길래 뭐지? 했어요. 진짜 당황. 근데 저 별로 당황한 티 안 냈죠. 저 큰 애기 아닙니다. 저 완전 완전한 성인입니다. 내년이면 스물여덟 살인걸요? 스물여덟 살 애기라고 할 수 없죠. 스물여덟 살은 죄송합시만. 빨래판 복근이요? 진짜 잘못 보셨는데 빨래판 복근. 빨래판이 다 허물었나봐요. 녹았나봐요. 얼굴 보느라 못 봤어요? 그랬어요? 쌤도 잘생기셨잖아요. 저는 지금 잘생김에 대해 의논한 게 아니라 몸에 대해 얘기했습니다. <laughs> 아우리가 더 잘생겼죠? 얘기 아닙니다. 내년 계획에 보러 가고 싶다고요. 내년 계획. 우리 볼 수 있는 기회가 있긴 한데 그게 아 그게 관람객이 정해져 있는 공연이라서 이십구일 날 동대문에서 공연하는데 하울이랑 저랑 예준이 형만 셋이 공연하거든요. 팀 아이엠으로. 근데 조금 다른 피스, 조금 다른 피스의 공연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이게 영상으로밖에 못 볼라나. 제 헐크 옷 많이 사랑해주시고 이십구일 날도 그게 직접 판매하신다는데 이십구일 날 판매할 때 옷 판매하는 곳에 아마 저랑 예준이 형이랑 하울이랑 가서 약간 동대문 느낌으로 의상을 약간 뭐라 해야 돼 그거 구매할 수 있게끔 구매할 수 있게끔 약간 흥, 흥정? 아니 뭐라 해야 돼 그거 몰라. 민서는 몰라요. 스케줄이 있다는데 공연하냐 공연이 있다고 했는데 민준이는 한, 한국에 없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늦온남. 일월 이십구일 아니고 십이월 이십구일이에요. 십이월 이십구일 날. 맞아, 홍보. 영업. 아마 그럴 거예요, 여러분. 뭐 안 되면 내년에 볼 기회가 많겠죠. 뭐 내년에 많은 걸 하지 않을까요? 내년에 많은 걸 이월에는 중국 수업 가고 삼월에도 뭐 일정 있고 사월에도 일정 있고 잘 모르겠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예요. 어쨌든 여러분들. 메리 크리스마스. 호호호호호호호 호호호호호호호호 헤헤헤 히히히 호호호호 호호.
가서 사면요? 더 좋죠. 가서 사주신다면 저희가 거기 뭐라도 해드려야죠. 저희가 있을 때 사주신다면. 근데 굳이 막 그렇게 안 사셔도 돼요. 입을 일도 별로 없으시고. 너무 저는 막 그런 거 너무 돈이 너무 많이 나가잖아요. 그런 걸 원치 않습니다, 여러분들. 그냥 얼굴 보고 얘기하고 그냥 talking about 조금 나누고 그러면 되죠. 헤헤. 근데 그게 되나 안 되나 모르겠네. 어이 졸려. 집 가서 자야지. 크리스마스고 뭐고 늦게 일어나서 그냥 아무것도 안 해야지 그냥. 케이케이엔터 인도네시아랑 작업하시나요? 아니요, 그 작업은 안 하고 뭐 영상 찍어달라 해서 찍어준 거예요. 내년에 부산 오실 계획이에요. 부산 가면 어떻게 뭐 있나요? 부산 가면 뭐 있을까요? 가고 싶다. 오, 와라 이 바쁜 여자. 쌤 팬지 오래되고 진짜요? Come on! 이십구일 날요? 정확한 시간이랑 이런 거 공연 참여, 그 공연 볼 수 있는지 없는지는 저도 정확히 몰라서 말씀을 정확히 못 드려요. 그래서 막 엄청 막 오라고 하고 싶지만 그렇게 말을 또 못합니다. 참. 말씀만 해주시는 것만으로도 감사하고 영광이고 해피 해피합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혹시나 지금 막 놀러가나 뭐 이런 거 걱정하실 테 걱정하시지 않겠지만 혹시나 해서 비밀이 많은 남자라고요? 자, 보이시나요 저거? 저기 쓰리보 보이나요? 쓰리보 수산? 저는 거의 다 왔습니다, 집에. 저는 집 가서 씻고 자버릴 겁니다. 기절할 겁니다. 불면증이 없어지길 원하면서 바로 자버리면 너무 나이스겠죠? 저는 아직도 오빠가 참 좋습니다. <laughs> 너무 고맙네. 나도인데. 나도 보면 엄청 더 반겨줄 수 있는데. 슉.
음흠. 크리스마스 날은 당연히 기절해야죠. 뭐요? 뭐 하면 안 돼요. 이게 뭐 하면 큰일 나요. 주차, 주차해, 주차, 주차, 주차합시다. 주차, 주차. 식단할 때요? 식단을 별로 안 합니다. <laughs> 먹고 싶은 거 다 먹는 편. 그래서 몸이 이렇게 돼지인 편입니다. 그렇죠. 크리스마스에 너무 그렇게 연연하지 말고 저희 그냥 편안하게 편안하게 쉬면 돼요. 두두두두두두두두 두두. 집에 가지마 베이비. 안전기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술 먹고 쭉 가는 날 술을 안 먹어가지고. Oh my god. 팬미팅 때 주신 비니라니. Nice. 너무 좋아요. 잘 쓰고 계시다니 너무 좋습니다. 다들 메리 크리스마스 잘 보내시고요. 저는 아무것도 안 할 예정입니다. 그냥 집에서 있어요. 연습하고 촬영하고 밥 먹고 뭐 그냥 그런 거죠 뭐. 다들 메리 크리스마스. 오호호호호호. 오호호호호호. 하하하하하. 쫑쫑쫑쫑쫑. Goodbye. Merry Christmas. 헤헤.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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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